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팔월 팔일 jbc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도 오산시에는 십 년이 넘도록 변하지 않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오산역 앞 공사가 중단돼 방치되고 있는 오산 시외버스터미널 공사 현장입니다. 이곳은 오산시에서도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으로 도시 이미지를 훼손시키는 것은 물론 안전 문제와 범죄 이용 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사방으로 삐져나와 있는 녹슨 철근, 콘크리트는 시커멓게 변해 있고 건물 천장은 뚫려 있습니다. 녹으로 뒤덮인 안전 펜스는 위태롭게 매달려 있습니다. 도심 한복판, 오산역과 터미널 바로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한 민간업체가 지난 이천사 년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에 만 육천 제곱미터 규모로 오산 시외버스 터미널을 신축하려 했으나 금전 문제 등 많은 이해관계가 부딪히면서 결국 공사가 중단된 겁니다. 문제는 짓다만 이 건물이 십 년 넘게 방치되면서 도시 미관을 해치는 것은 물론 구조물 낙하와 붕괴 등 주변의 안전도 위협한다는 겁니다. 이 건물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시선은 당연히 차갑습니다. 보기에 안 좋은 것은 물론 거리도 좁고 위험해졌는데 십 년이 넘도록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아, 보기가 우선 안 좋고 그 다니기도 불편하잖아요.
아, 너무 흉물스러워요. 오산에 그 딱 이 출입이 얼굴인데 저러고 있으니 막 오산, 오산의 얼굴 같아.
폐허가 된 터미널 옆으로는 오산역 환승센터 공사가 한창입니다. 신축 터미널 공사가 계속 지연되다 보니 시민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오산시가 이천십칠 년 유월 준공 예정으로 직접 건설에 나선 겁니다. 하지만 이 버려진 건물에 대해서만큼은 시에서도 뾰족한 대책은 없습니다. 사유지인 만큼 이해 당사자들끼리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 말고는 시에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뭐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하기는 약간 좀 문제가 있죠. 이제 일정 기간을 말마다 일정 기간 해결이 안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시에서 중재가 아닌 뭐 다른 방안을 찾아내야 되겠죠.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또 다른 건물, 깨진 유리창과 타일, 언제부터 녹이 흘렀는지 알 수 없는 펜스는 폐허를 방불케 합니다. 대형마트와 아파트 사이에 있는 건물이라고는 도무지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과거에는 화려한 호텔이었지만 이제는 그저 애물단지일 뿐입니다. 도심 속 흉측한 모습으로 버려져 있는 건물, 도시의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시민들의 안전까지도 위협하고 있어 오산시의 적극적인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도내 재래시장 열 곳을 지정해 문화 야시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도는 메르스 여파로 침체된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 관광과 문화가 어우러진 경기도형 야시장을 추진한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도는 이달 안에 도내 서른한 개 시군을 통해 사업에 참여할 재래시장 열 곳을 공모해서 선정키로 했습니다. 문화야시장 사업은 전통시장뿐 아니라 상점가와 무등록 시장 등도 해당 지자체를 통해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수원시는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무더위에 고통받고 있는 홀몸 노인들을 위해 임시 거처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영화동 감천장 요양원에 스무 명이 이용할 수 있는 임시 거처를 마련했는데요. 무더위를 피하기 어려운 주택 등에 거주하거나 건강관리가 어려운 홀몸 노인들에게 오는 십 일부터 삼십 일까지 숙박과 식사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산시는 근무 시간 때문에 여권 발급이 어려웠던 직장인들을 위해 여권 발급 야간 운영제를 확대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오산시 여권 발급 야간 운영제는 기존 목요일 밤 아홉 시까지만 여권 발급을 운영했으나 화요일에도 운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구월 일일부터는 화요일과 목요일 이틀에 걸쳐 밤 여덟 시까지 야간 여권 발급 서비스가 확대 운영되게 됩니다. 전국이 연일 삼십 도를 웃도는 폭염이 계속되면서 열사병 사망자가 속출하고 가축이 집단 폐사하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는데요. 경기도 내 지자체들도 이에 대비해 대책들을 내놓고 있지만 오갈 곳 없어 무더위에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소외된 계층들을 위한 좀 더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